자, 이제 수능특강 삼 강 이제 삼 번 지문입니다. 요번 지문은요, 어, 편견이 없는 이 장애인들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인들이 뭔가 어떤 능력이 좀 모자랄 거야. 여기서 이제 어, 앞을 못 보시는 분들에 대한 예를 좀 들어줬는데요. 그래서 이 장애인들은 종종 비장애인이라는 표현이 좀 재밌죠. 그죠? 우리는 보통 일반인이라고 하고 일반인, 장애인 이렇게 나누는데 시선을 조금 바꿔서 장애인, 비장애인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비장애인들, 즉 우리가 말하는 일반인들에게 편향된 이 그 사람들 기준, 비장애인들, 즉 일반인들 기준으로 판단을 보통 받지만 이 장애인들만의 그런 독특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인정하고 이제 찬양이라는 celebrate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자체로 있는 그대로 받아줌으로써 편견에 빠지지 않는 그런 시선을 한번 가져보자. 이렇게 요약을 한번 해봤는데요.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일단 단어들 보면요. disabilities, 이제 장애라는 표현이고요. 이제 judge, 판단하다 정도는 알죠. 그다음 발음 조심하시고 criteria가 아니고 criteria, 기준이라는 단어의 복수 형태고요. competence 그러면 어떤 능력, 그죠? 이 단어의 형용사 형태인 competent 좀 이따 나오죠. 그다음 이제 bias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거, 편견. 그리고 in favor of는 선호하여라는 뜻도 되고 어디 어디에 유리하게라는 뜻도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유리하게 정도의 뜻으로 쓰였고 뭐 definitely 확실히. 그리고 extension은 있는 그대로의 뜻은 연장인데요. 여기 맥락상 by extension 좀 더 연장해서 좀 더 나아가 이런 뜻으로 쓰였고 여기 이제 marginalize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patronize, nize, 그 다음에 이 pity라는 단어, 세 단어는 다 별표가 나왔는데 아, 좀 애매해요. 이 marginalize에서 이 margin이라는 단어가 끄트머리, 가장자리라는 뜻인데 알아둡시다. 그래서 끄트머리로 밀어내버리다 해서 marginalize, 소외시키다. 뭐 별표 친 거 먼저 볼까? pity도 자, 동정 혹은 여기서는 이제 동사로 쓰였습니다. 동정하다. 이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patron이라는 단어는 후원자라는 뜻이 이제 원래 이렇게 좋은 뜻인데 patronize는 그러면 후원을 해주다의 뜻도 되는데 그걸 좀 나쁘게 말하면 아니 안 해도 되는 거, 나 도움 필요 없는데 우쭈쭈 너는 도움이 필요하지 우쭈쭈 요 느낌으로 깔보다라는 뜻으로 여기 맥락상 좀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별표 나올 만한데 요 두 단어는 좀 애매해요. 외워둡시다. 자, appreciate는 감사하다의 뜻도 있는데 있는 그대로의 가치를 인정하다의 뜻도 되고요. 여기서는 그 뜻으로 쓰였고, 자, discriminate, 자, 전치사 against를 붙여서요. 자, 뭔가에 대해 차별하다 같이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아, 참 여기 figment라는 단어가 어, 꾸며낸 것, 이것도 이제 별표 치고 나왔었죠. 아, pity가 별표가 아니요. 아, 착각했네요. 그렇죠. 그럴 리가 없죠. 여러분도 들으면서, 엥? 별표 아닌데 이랬죠. 네, 선생님도 순간적으로 착각했네요. 그렇죠. 여기서 pity가 동정일, 이게 별표 나올 리가 없는데, 그렇죠? figment가 꾸며낸 것. 요건 별표 나올 만했네요. 그 다음에 prejudice, 미리 판단 내려버리다. 여기 이 judges 같은 어원입니다. 그래서 prejudice 하게 되면 편견, 마찬가지로 bias와 유사한 단어가 되겠네요. 그럼 전체적으로 단어를 살펴보니까 지금 벌써 편견이 나오고 차별을 하고, 그죠? 출발 한번 해 보겠습니다.
Consider people. 자, 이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With disabilities. 아까 봤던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봅시다. 어, 이제 참고로 장애인이란 표현을 disability라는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근데 참고로 뭐 이 지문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장애인이란 표현이 조금 이렇게 가장 뭐랄까 좀 중립적으로, 그리고 이제 우리가 political correctness라고 하는데 좀 뭐랄까 오해 없는, 좀 비하 표현 없는 느낌으로 이것도 괜찮은데 handicapped라는 표현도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장애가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좀 신체적으로 불편하신 분이다. 그럼 the physically handicapped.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조금 불편하신 분이다. 그러면 the mentally handicapped. 이 표현이 조금 어, 뭐랄까 좀 격식을 갖춘 혹은 뭔가 오해의 여지가 없는, 비하의 여지가 없는 이런 표현들로도 쓸 수 있습니다. 같이 알아두시고요. 음. 자, 이제 두 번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자, 종종 그들은요, 문제 제기를 하는 거예요. Are judged. 자, 여기서 한 박자 끊어주시고요. 판단을 좀 받는데, 자, 뭐 분사구문 정도 굳이 설명하면, 자, using criteria of competence. 어떤 능력의 기준을 사용해서. 근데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냐면, 관계대명사 꾸며주면서, are biased. 이 편향되어져 있는 능력이에요. In favor of non-disabled people. 비장애인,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유리한 이런 것들에 기반한, 이런 것들에 편향된 그 능력을 기반으로 판단이 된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조금 어 이게 뭔 말이지? 쉬운 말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뭔가에 대한 판단을 내릴 때 어 저 사람 앞을 못 봐. 어 저 사람 듣지를 못해. 우리 그 기준 자체가 우리 어 뭔가 앞을 볼 수 있고 잘 들을 수 있는 사람 기준으로 얘기를 한 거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앞을 보는 분으로, 못 보는 분으로 예를 들었으니까 선생님은 못 듣는 분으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럼 그분들 같은 경우는 후각이 훨씬 더 내지는 시각이 훨씬 더 발달했을 수 있죠. 이해됐죠? 그러면 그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후각이 떨어진 사람이잖아요. 그 뭔가를 볼 때, 아우, 못 듣는 분, 안 보이시는 분, 이렇게 판단하는 것 자체가 비장애인들한테 유리한, 우리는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러한 것들로 편향되어진 그 능력을 기반으로 그걸 기준으로 사용해서 판단을 받습니다. 말이 안 된다. 문제제기. 자, 예를 들어 한번 들어봅시다. Compare. 자, 예를 들어 접속사는 늘 조심하시고요. 이 compare라는 단어는 늘 compare A with B. 항상 짝으로 with 내지는 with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to까지 같이 알아두시고요. 선생님이 compare는 나올 때마다 얘기하죠. 물론 여기서는 비교하다. 기본적인 뜻인데 가끔씩 잊을만 하면 비교하다 이 뜻도 나오죠. 오케이, 가봅시다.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봐라. 예를 들어서 an average blind person. 자, 평균적인, 자, 우리 맹인이라고 하죠. 이 맹인분들과 an average sighted person, 일반적인 눈 앞이 보이는 그 사람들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라.
이제 가는데 잠깐 문법적인 거 하나만. 우리 제자님들 시험지에서 compare 쓸래, comparing 쓸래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항상 구조부터 확인하는 거. 이 문장은 동사가 없는, 즉 명령문으로서 비교해봐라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우리 제자님들이 어, ing로 출발하는 게 괜히, 괜히 익숙해 느낌으로 풀다 가끔 당합니다. 동사 쓸래? 말래 문제는 이 문장에 있는 동사 개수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없으니까 당연히 compare, 그래서 명령문으로 쓰인 거죠. 이런 거 사소한 거지만 조심하시고요. 자, who will be more competent? 자, 누가 더 능력이 있죠? In walking from one place to another, 그다음 place가 생략됐죠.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쭉 걸어갈 때 누가 더 능력이 있죠? 뭐 일반적인 생각은 자, 요 문장인데 선생님 개인적으로 요거 변형 문제를 이제 선생님 지금 변형 문제도 지금 작업하고 있죠. 예, 현장 강의 친구들은 이제 아마 받을 거고요. 인강으로 듣는 친구들은 선생님 지금 고민 중입니다. 어떤 식으로 제공을 할지. 자, you might think 이 부분이 방금 나왔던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고 그 대답을 통념 반박형 구조로 대답을 했거든요. 넌 아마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 구조인데 요 문장 위치 문제 내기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역으로 이 질문이 나오게 된, 예, 죄송합니다. 이 답이 나오게 된 방금 그 질문 문장, 사 번 문장에 대한 위치 고르기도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 위치로도 꽤 괜찮은 패턴이니까 주의해서 보시고요. 선생님 이제 요 문제 변형으로 출제했죠. 여러분은 아마도 생각할 겁니다. The sighted person, 자, 앞에 보이시는 분들이 will be more competent, 좀 더 능력이 있을 거다. Because, 왜냐하면 the sighted person, 자, 앞에 보이는 분이 can see, 볼 수 있으니까. 맞아, 이게 상식적으로 그러겠지. Where he or she is going, 어디로 가고 있는지. But, 그러나 this is using 요런 거예요. An unfair criterion. 아까 봤던 이런 거 어휘 문제 내지는 빈칸 문제 내기 너무 좋죠. 부당한 unfair, 그죠? 공정하지 않은 기준을 쓴 거야. 앞이 보이냐 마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런 사고를 하는 거지. 봐. If you think about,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Competence, 자, 이 능력에, 이 유능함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based on the fairer criterion, 좀 더 공정한 기준. Who can best walk, 누가 더 잘 걸을 수 있는지. With the eyes closed. 자, 이때 with는 함께라기보다는 뭐 한 채로, 굳이 문법적으로 얘기하면 뭐 부대 상황의 with라는 건데, 아, 선생님 그런 말 쓰기 싫고요. With가 동시동작, 뭐 하면서, 뭐 한 채로 이런 뜻을 나타낼 수 있어요. 근데 눈은 자기가 감진 않죠. 눈아 감아, 눈아 떠 이러지. 우리가 시키는 거지 자기가 감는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감겨진 채로 수동 쓴 거예요. 이 눈이 감겨진 채로 이 걷는, 이 좀 더 공정한 기준, 이걸 좀 더 공정한 기준이라고 본 거예요. 이 기준으로 보면 then 그러면 the blind person, 앞에 안 보이시는 분이 definitely, 확실히, 분명히 be more competent 이런 거 어휘 낼 수도 있겠죠. 확실히 분명히 더 능력이 있는 거죠. 이해됐죠? 기준을 좀 달리 적용하면 눈 감고 걸으면 누가 더 잘 걸어? 아니면 여기는 안 나왔지만 한밤중에 걸으면 누가 더 잘 걸어? 이해됐죠?
그러면서 최종 마지막 문장인데, 아우, 벌써 좀 부담스럽죠. 자, 이렇게 긴 호흡의 문장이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늘 강조하는 건데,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게 주제문인데 순수하게 한 문장이 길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선생님 또 문장 독해 강의에서도 얘기 많이 하죠. 그럼 쫄지 마시고 길어진 이유들을 보면 보통 접속사 같은 거나 다른 연결어구들이 있기 때문인데, 자, 계속 강조했던 거 있죠. 자, 비교급이 나오게 되면 다 처음 듣는 친구들은 지금 들으시면 되고요. 기존에 선생님 강의 들어왔던 친구는 아, 드디어 나왔구나. 바로 보이죠? 비교급에 대한 얘기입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비교급이 뜨게 되면 일단 앞이 강조하고 싶은 말이에요. 특별한 경우는 있습니다. 뒤를 강조하는 그건 또 다른 강의에서 한번 더 얘기해 줄게요. 그럼 기본적으로 여기를 강조하는 거니까 이 긴 호흡의 문장에서 얘는 잠시 읽지 말라는 게 아니라 넌 잠시 잠깐 기다렸어. 어, 잠깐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먼저. 주제문이기도 하고요. 즉 그러한 지식은요. 여기가 주어고요. 수식어 조금 멀었습니다. 아, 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can make us 이렇게 동사 나오는 거 구조 잡히나요? 가볼게요. 그러한 지식, 아까 말했던 이제 편견 없이 바라보는 자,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떤 사람이냐면 who are blind, 자, 앞이 안 보이시는, 좀 더 나아가 여기 by extension 아까 봤던 좀 더 나아가 other socially marginalized people. 그러니까 이미 사회적으로 뭔가 이게 외곽으로 몰린, 이 고립되어진, 그래서 이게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는 이런 모든 장애인들을 포함해서 이런 분들에 대한 이러한 지식은, 여기서 말하는 그러한 지식은 다시 한번 좀 공정하게, 알겠죠? 좀 더 아까 fairer criterion이라고 했으니까 그러한 지식이 can make us appreciate them. 자, 이때 또 가볍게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 눈에 잘 들어와주셔야죠. 그 사람들을 appreciate, 그분들을 좀 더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하게 해주고, 어, 어 저기 앞이 안 보여서 불쌍해, 이게 아니라. 그리고 celebrate their unique abilities. 그들의 이 독특한 능력들을 celebrate, 자, 찬양하고 야, 대단하다 해주는 거죠. As they really are. 이게 있는 그대로란 뜻이에요. 있는 그대로. 이해됐죠? 이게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끝. 그런데 이제 굳이 비교 대상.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rather than. 그러면서 여기 목적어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있네요. 이 그분들이라는 목적어를 one, two, three 이 동사가 동시에 잡고 있는 거예요. 즉 그분들을 discriminate against, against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discriminate them이 아니에요. discriminate against them이에요. 그분들에 대해서 차별을 한다거나 아니면 또 한 발 더 나가서 어디 감히 pity, 어 불쌍해. 어, 뭘 불쌍해요. 이해됐죠? 괜히 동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한 발 더 나가서 patronize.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patron이라는 단어 자체는 후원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atronize를 좋게 번역하면 후원하다인데 그걸 좀 비꼬아서 번역하면 어이구, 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지 우쭈우쭈우쭈 그래서 깔보다. 그 사람들을 차별하고 동정하고 깔보는 것 대신에 그러지 말고요. 뭔가에 대해서 좀 어떤 some incompetence, 이런 무능력, 능력이 없는 것에 대해서. 근데 그 무능력이 어 앞을 못 봐요. 어 불쌍해. 라는 그 무능력, 우리가 보기에. 근데 그 무능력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사실상 does not exist, 존재치도 않는 거예요. 그죠? 뭘 제외하고는 except as a figment, 이 상상, 허구, 꾸며낸 걸 제외하고는 우리의 전통적인 과거에 그동안에 해왔던, 답습해왔던 대로 해왔던, 아니면 우리의 그런, 여기서 컴마는 그냥 그리고 하면서 우리의 편견이 있는 그런 상상의 허구의 그런 꾸며낸 것으로서 존재하는 것, 그걸 제외하고는 존재치도 않는, 말 참 어렵겠지만 실재하지 않는 그러한 무능력에 대해서 어, 이 사람들 불쌍해. 어, 이 사람들 어, 우리가 우쭈쭈 해줘야 돼. 이 사람들 우리가 아, 아니야, 얘는 이분은 못하니 뭐, 앞을 못 보니까 이런 일은 못해 라고 차별하고 동정하고 깔보는 대신에, 그러는 대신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자. 마지막 문장 선생님 좀 길게 설명했는데 이해됐죠? 그래서 전반부, 후반부 쪼개주시고 처음에 했던 얘기 비교급이 뜨게 되면 앞에 정보가 중요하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총 요약 챗지피티한테 부탁드려 볼게요. 갑니다. 자, rather than 이라는 표현이 또 한 번 나오면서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즉 rather than unfairly, 부당하게 assess는 평가하는 거죠. Assessing the abilities of disabled individuals. 이 장애가 있는 분들의 능력을 부당하게 평가하는 대신에, 그런 대신에 we should, 우린 반드시 value, 가치 있게 여겨야 됩니다. Their unique talent. 그들이 타고난 독특한 그런 능력들을. 그리고 동시에 두 번째, avoid, 피해야죠. discrimination, 차별과 and pity, 이러한 동정들을 피해야 되겠죠. 전체 깔끔하게 요약해 드렸습니다. 마지막 문장 호흡 길었으니까 두 번, 세 번. 인강으로 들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반복할 수 있다는 거죠. 꼼꼼하게 복습하도록.